자, 열 시가 다 돼갑니다. 본장 전인데 남은 시간 동안에 일단은 이제 차익 물량이 조금 빠질 타이밍이에요. 열 시부터 열 시 한 뭐 반 사이 구간. 큰 추세는 깨지 않은 범위 내에서 움직임이 좀 나오겠죠. 살짝 쉬는 자리에. 열 시 반 되면은 순간적으로 어제와 마찬가지로 물량을 바로 가지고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자리도 나오기 때문에 열 시 반 전에는 열 시 반 시작과 동시에 물량을 갖다가 매수로 스위칭할 수도 있고요. 일단 뭐 매수 물량은 잡고 시작을 돼야 되는 상태고. 근데 지금 뭐 방향성이 지금 오늘 본장 시작되기 전에 프리장에서 생각보다는 많이 올린 자리이기 때문에 일단은 열 시 반 되기 전까지 방향성이 조금씩, 예, 약간 신중하게 좀 지켜보고 난 다음에 일단 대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우리 예상대로 육십삼, 사, 오를 갖다가 열 시 반 전에 한번 때릴지, 아니면은 그냥 이 근처에서 추가 반등을 갖다 시켜버릴지. 일단은 위쪽에 시스템 차트에서 까만 선 터치하는 정도의 일단은 조정은 충분히 나올 수 있으니까 지금 뭐 위쪽 시스템 시-, 에, 신호가 매도 신호가 살짝 빠져주기를 기대하면서 지금 열 시니까 한 삼십 분 남았습니다. 그죠? 좀 기다려보죠. 물량이 살짝 살짝 팔십 터치. 자, 요 자리가 일단 큰 자리인가? 팔십에서 지금 팔십만 터치하면 물량 들어가네. 그죠? 프로그램화가 되어 있는 그런 상황일 수도 있고.
아이고, 죄송합니다. 전화가 와가지고. 제가 사랑하는 지인한테 전화가 왔네. <laughs> 자, 지금 마의 팔십백을 깨트릴지, 팔십 터치하면은 살짝 들어 올리고, 팔십 터치하면 살짝 들어 올리고, 저 라인대가 무너지면은 육십삼에 저는 일단은 이제 육십사, 삼, 사에다가 일단은 물량은 걸어놨습니다. 뭐 오면은 팔아버리고, 일단은 저기까지는 들어가 줘야 돼. 팔십이 무너지면은 육십삼, 사, 오까지는 조정의 자리가 나와줘야 정상적으로 일단은 열 시 반에 시장을 맞이할 수가 있는데, 시간이 좀 있으니까 조금 더 지켜볼게요. 아, 오늘 괜히 바깥벌로 들어갔다가 이거 무슨 생고생을 하고 있는 건지. 이십 포인트 정도 금방 밀 수가 있으니까 일단 한번 지켜보고, 지금 시스템 신호가 매도 신호 빠졌네. 다행히 시스템 신호 매도 신호 빠졌고, 자, 일단은 종가 관리만 잘해주면은 일단은 우리가 원하는 구간까지 많이 안 봅니다. 육십삼, 사, 오 정도는 때려야 될 구간이니까 요 밑에 라인 튼 데까지만 조정을 주면은 좋겠는데, 시간이 있으니까 조금 더 기다려보죠. 대신에 방향성은, 큰 방향성은 일단 매수라는 거 염두에 두시고, 이걸 일단은 뭐 씨, 바깥볼로 그냥 일단은 매도 조금 쳤다가 지금 마음고생만 하고 있는 상태. 다행히 조금 밀어주네요. 자, 육십삼, 사, 오 들어가면 일단은 물량은 정리를 시킬게요. 야, 팔십에서 잡고 안 놔주네. 팔십에서 잡고 안 놔줘. 욕 나오네, 씨. <laughs> 팔십에서 자꾸 안 놔줘. 근데 일단은 뭐 팔십에서 지금 자꾸 쳐올리는데, 그죠? 무너지면 또 금방 무너질 수 있으니까 한번 봅시다. 팔십만 때리면은 반등, 반등, 반등. 일단 육십오까지 무너져 줘야 되는데, 육십오, 삼, 사, 오까지는 씨, 무너지는 게 정석인데, 자, 일단은 열 시 오 분입니다. 아직 시간은 있어요. 시간은 있고 싸워서 이길 시간은 있으니까 <laughs> 조금 더 기다려보고, 많이도 안 바란다. 육십오까지만 가자. 자, 겁나시는 분들은 평균가에 나오세요. 횡단에 나오시고, 저는, 저는 육십삼, 사, 오까지는 무조건 갑니다. 요거 열 시 반까지는 거기까지 들어가 줘야 차트적으로 일단은 완성되는 구간이기 때문에 육십삼, 사, 오까지 이제 얼마 안 남았잖아. 그죠? 육십오까지만 딱 들어오면은 뭐 시간은 아직 충분해. 이제 열 시 육, 예, 열 시 육 분. 아직 이십사 분이라는 시간이 남았기 때문에 물량 조금씩 나오기 시작합니다. 거기까지는 재수 좋으면은 그거 깨면은 순간적으로 우리 저 밑에 있는 라인까지 지금 일 차적으로 요 라인 육십, 뭐 육십에서 육십오 사이 구간 요, 요 라인이 무너지면은 아까 우리가 제가 레인지 정해드렸던 삼이오 근처입니다. 그죠? 예. 삼이오 근처까지도 충분히 갈 수 있는 자리 나올 수 있으니까 뭐 시간이 있으니까 조금 지켜보고 일단은 오늘도 강하긴 강하다. 그죠? 야, 어제부터 시장이 그냥 완전히 그냥 아예 자리를 안 주려고, 우리 큰 자리에 일단은 원하는 것도 아니고 일단은 수익권 살짝 들어갔습니다. 자, 평단까지는 온 것 같고, 겁나시는 분들은 평단을 일단 자르세요. 일단은 몇만 원이라도 수익을 먹고 빠지시면 될 것 같고, 저는 조금 더 지켜보고요. 아직 뭐 시간이 있으니까 십 분, 열 시 십 분, 열 시 뭐 십오 분, 이십 분 여기서는 이제 바로 급등은 없어요. 약간의 조정 아니면은 횡보니까 크게 겁먹을 자리는 아닌 것 같아서 육십오까지는 한번 기다려보고.
그 대신에 삼십 분 되기 전까지는 다 정리입니다. 이거 무조건 매도는 매도는 무조건 삼십 분 되기 전에 정리. 매도는 삼십 분이 되기 전에 정리를 하고, 큰 방향성은 매수인데 우리 지금 바, 바깥불로 들어갔다 고정하는 건데, 일단은 평단가 몇만 해도 수익권 들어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정리하실 분들은 정리하세요. 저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지금 조금만 더 보겠습니다. 일단은 팔십이 무너진 자리이기 때문에 시간이 뭐 아직은 이십 분 남았기 때문에.